저는 지금 일본 가려고요. 작년에 우야무야 그냥 예약해놨던 거를, 근데 진짜 웃긴 게 뭐냐면요, 제가 지금 한 시간 잤고 더 이상 잠을 못 잤어요. 중간에 깨가지고. 제가 잠을 그렇게 잘 자는 편은 아닌데 오늘 또 그렇더라고. 아니나 다를까. 아무튼 날씨가 오늘 사월 오일이거든요. 오, 육, 칠, 팔. 오늘 비오고 토요일날 흐리고 일요일날 비오고 월요일날 비오고. 아, 흐리구나. 그래서 굉장히 조금 신경이 많이 쓰이긴 하는데, 아, 신경 많이 써요. <laughs> 뭔가 저번 여행에서는 그렇게 쇼핑을 많이 못했었는데 이번 여행에서는 좀 뭔가 그거 건지려고 많이 돌아다녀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놀러 가니까 이것저것 많이 추가를 해봤어요. 근데 이번에는 무게를 얼마나 안 나와가지고 좀 뭘 많이 사올 수 있겠다. 아, 힘들어. 잠을 제대로 못 자니까 너무 힘드네.
일본 가서 딱 옷 사지 말고 핸드폰이나 사.
댁들이 돈 주실 거예요. 왜 그러세요?
지지직 소리 하면 노이로제 걸릴 것 같아.
즐겨. 차 있으니까 좋다잉. 제일 위에 있네.
이것도 내 안경이야.
이거 얘 안경, 여기 선글라스.
갑니다. 아, 힘들어. 아, 날씨 진짜 뭐 같다.
이번에도 숙소가 도쿄기 때문에 아예 도쿄역이라서 이거 탑니다.
근데 걷었어 갑자기.
뭐? 짠. 아. 아, 네, 처음부터 마셔줘야 돼. 도쿄 스테이션. 쾌속선 타야 돼. 어? 쾌속선. 마루노우치 북쪽 입구구나.
新宿線と都営地下鉄浅草線はお乗り換えです。
아, 그렇죠. 이번에 숙소입니다. 디디디 호텔. 건물이 되게 예쁜 듯. 다행히 비는 지금 안 오네요. 멘타코 냄새 확 난다 근데. 응, 근데 너무 좋다. 어. 먹어볼래? 아니? 그러니까.
시험 언제 애인이 이제 뭐 만나면
내 핸드폰으로 찍었어.
얘들아, 얘들아 안 찍어줘. 나만 찍어주면 돼. 나가 내가 주인공이거든.
뭐?
내 거니까. <laughs> 아, 내 유튜브는 내가 주인공이니까.
뭐가 주인공이야?
야, 잘 나온다 너는 진짜.
여기서 넌 여기서 하고 있었지.
아니야? 어. 처음 사용해봄. 나카메구로.
出口は左側です。
우와.
왜 왜 왜? 벚꽃. 이걸 보러 온 거야 내가.
사실 벚꽃은 우리 동네. 나카메구로 마츠리.
근데 셔츠가 아예 안 보여.
안 보여도 되겠다.
아, 그래?
되게 예쁜데 건물?
이 다이칸야마가 약간 이런 이런 거 보기가 좋아.
부자 동네잖아. 청담동 아이가? 청담동. 옴므플레이스로 왔는데요. 물건이 없을 것 같죠? 네. 없을 것 같은데. 있을 리가 만무하죠.
가방 없나?
이제 비슷한 느낌으로.
너무 귀엽다 이거.
저 가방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백팩.
굿즈 굿즈.
귀여워. 아, 이렇게 쇼핑하는 거 처음이야.
아, 쇼핑데이 내일이야.
너 내일 없잖아.
어, 맞아. 걸거치려고.
그러니까 엄청 싼 거지.
그래도 엄청 싼 거잖아. 사지. 한국 가면 오천 원씩인데.
야, 얼마나 먹을 거야 여기서 과연?
근데 이거 한 번 밥 시키면 주는 거 그 가격인 것 같아. 아까 보니까 정식 주문할 때 그냥 이제 그런.
한 잔만. 또 짠. 무한굴레. 구독자 구독자분들도 짠.
카메라 조심해라.
짠.
이백십 몇 장이야. 응, 갈게.
어, 더 맛있겠다.
찍어줄게.
두두한 연유.
배에 힘 줘.
이면수어랑 연어랑 연어. 이거 연어 부실해 보이는데?
야, 사과가 팔천 원씩. 밥보다 밥보다 더 비싸.
근데 샐러드는 사서 먹는 것보다 내가 해 가서 먹는 것도 비싸. 집에서 도시락 싸먹.
공차도 있고 한국인지 일본인지.
오, 나 햄버거.
나 딸기 케이크는 먹을 수 있어.
어, 나 파스타.
돼지야.
나 새끼.
어, 피스타치오 맞네?
그냥 딸기.
강, 강딸기 하나요?
강딸기?
어.
하나?
되게 나는 하브스 이후로 되게 오랜만에 이런 데 와본다.
어, 하브스 베리.
어? 어머, 어머니들 카페잖아.
근데 이쁘게 나올 수가 없다 이거.
응.
비닐 때문에.
예쁘게?
응.
예쁘게 안 나와?
예쁘게 안 나와.
이건 뭐야?
피스타치오. 너 피스타치오 먹니?
좋아, 저는.
근데 피스타치오가 맛이 우리 내가 생각하는
생화 피스타치오 맛이 아니다.
움직여 빨리 손가락.
여기 찍어줄까, 태양아?
에비스 캐피탈 몇 분 걸어야 돼? 이십칠 분. 씨.
이십칠 분 금방 가네.
야! 어떻게 걸어? 에비스 뭐 캐피탈? 어차피 없을 거 뻔한데 또 가보자고 하네요.
방해하기.
우리 근데 건너야 되는 거야?
건너 건너.
또 저기 로퍼 뒤축에서 피가 나.
너무 맛있다. 그니까 이제 빨개질 일만 남았어.
피나지 나 지금. 아, 빨개질 남았어. 조만간이야. 캐피탈입니다. 캐피탈. 이런 게 귀여운 것 사람들이 다 왔다가 간 것 같은데?
재미없겠다.
진짜 나는 관심도 없는 브랜드.
신발들이 장난 아니네.
아!
바지 신발.
드디어 캐피탈 세 군데 다 돌았네.
축하해.
축하해. おめでとう.
결국엔 못 샀어.
書いてます.
사고 싶었던 바지는 아니지만 또 의외의 득템.
예뻤어 진짜.
에비스. 귀여워. 진짜 웃겨. 지금 신발을 세 명이서 번갈아 가면서 시-, 바꾸고 있어.
아리가토네.
<laughs> 이제 셀린 나한테 왔네.
아, 아, 발이 너무 아파. 진짜 셀린이고 뭐고 다 갖다 버리고.
<laughs> 실에 도착했지만 예약 시간이 안 돼서 들어가질 못합니다. 여긴 소와도라는 곳이고 유명하다고 하네요. 흠. 그
오, 너무 좋은데 안에?
그래?
근데 오마카세인데 맛집 어떻게 돼?
모르지.
나도 처음인데 오늘.
여기 그냥 이거 바야 바. 다.
그러니까 원래 다 맛집.
형 나와봐.
옮겨달라 그래?
다들 근데 오마카세라고 하면은 정기 예약 생각할 텐데 이러고 예약 예, 말을 해주지.
저 먼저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맛있긴 하다.
있네.
취향이라고? 맛있어?
두부 같지가 않아.
되게 약간 그거 같다. 모찌리 도구 같다. 내가 좋아하는 식감은 아니야. 맛은 있어. 근데 내가 흔히 생각하는 두부는 아니니까.
여기 코타츠.
네. 네.
사이즈가 몇이야?
야스다.
이거네 내가
음. 발매가.
이모소주. 한 명 다 마시겠네.
안 들어가 보기 너무 괜찮아.
이런 걸 사가.
나 사갈래 어째 이런 거 있어. 되게 특이한 맛이다. 해장되는 맛이네. 가쓰오부시의 냄새가 많이 나는 향이.
음, 가쓰오부시네요. 집이야 여기.
백합조개와 그거라 그랬나?
백합 두 개.
금태.
마실 거야?
아, 괜찮을 것 같아.
아,
괜찮을 것 같아요.
아니야 아니야 나 괜찮아.
내일 초밥집에 막 기대를 걸어본다.
와, 숭아.
맛있어?
아무거나 먹을게. 니네 먹고 싶은 거 먹어라.
Welcome to Japan.
형이 화내가지고 이렇게 해주신 것 같아.
숙소로 돌아가서 내일 다섯 시 일어나야 됩니다.
아,
적당히 일어나. 적당히 마시고. 늦으면 다 버리는 거야.
그냥 차라리 버려줬으면 좋겠어. <laughs> 그냥 그 차비 그냥 기부하는 거야.
숙소 도착. 개 같은 년.
얼굴은 씨발 존나.
그러자.
그래.
너무 좋은데?
짐 좀 넣어줄 수 있어? 미안한데.
미안해. 굉장히 괜찮은데? 넓지 않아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데?
음.
괜찮은데.
술 먹고 연락을 카톡을 계속 하고 있었어.
그만 먹어.
근데 걔네 집이 병.
리얼.
Good morning. 지는 오늘 얼마나 예쁘게 입으려고 저런지 몰라.
저 오늘 좀 이뻐. 저 파란 색깔. 야, 일곱 시 이십오 분.
근데 내려서 또 걸어야 돼. 너 웃겨.
아침 일곱 시야. 일곱 시 삼 분.
아. 어, 크다.
근데 존나 무조건 물어봤었어, 아저씨가.
잘했어.
몰라, 나 가야 된다고 막 시간 벌어.
<laughs> 내가 이래가지고 그 뭐라고 해야 되나? 빨리 와야 된다 생각했던 거야. 근데 삼십칠 분 차인 줄 알았는데.
이 너무 복잡하다.
에헤. 이 집은 입구가 없어.
너무 이쁘지?
와.
그림이야, 그림.
우와, 날씨 좋다 근데 오늘.
와, 나 잘 잡았다 날씨.
와, 진짜 대박이다.
<laughs> 신우 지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멋져요. 멋집니다. 버스를 탑니다.
아, 내릴 때.
아, 내릴 때?
너무 그림이 예쁘다. 버스에서 보는데.
그러니까. 뛰어. 그대들은 어떻게 살 것인가 아니야?
그대들 어떻게 살 것인가.
<laughs> 어떻게 살기는 일하면서 살아야 되지 뭐. 이게 쉽지 않다. 사람도 많고 후지산은 없어졌고 환장하고. <laughs> 십만 원 주고 보는 풍경. 근데 다 가려져서 기다릴 거야?
はい. 하나도 보이지 않는 후지산.
뭐라고? 하나도 보이지 않는 후지산. <laughs> 근데 조금씩 보이기 시작해가지고 한 삼십 분 더 기다려볼까? <laughs>
아쉽잖아.
그렇지, 십만 원 내고 가는데. 또 일찍 와도 뭔가. 근데 또 이제 삼십 분 다시 아니야, 이거는 더 이상 못 기다려. 구름이 저기서 몰려오고 있는데. 야, 사쿠라는 원 없이 보는구나. 일곱 시 반부터야. 지금 몇 시냐?
일곱 시 반부터 아니야? 일곱 시부터 뛰었잖아, 막. 늦어가지고.
아, 맞아. 지금 열두 시가 안 됐네. 아, 걷는데 한 삼십 분 걸렸나?
아이고 허리야.
<laughs> 결국 아까 보였던 후지산은 안 보였다고 한다. 갈 때까지도. 다시 돌아갑니다. 도쿄로. 호텔 어디 갔지 근데? 맛있게 먹어. <laughs> 아니다. 도심이 최고다. 오.
이게 해수라고?
니혼바시야 여기. 뭔가 아까보다 똥물이긴 하다.
형광물 해수 아니야?
니혼바시.
저 바라는 거 하나도 없어요.
밤양갱? 신주쿠 가서 초밥 먹고. 어? 저 꽃도 예쁘다. 어때? 너의 옷을 입은.
귀여워?
귀여워?
응.
그럼 됐어.
여기가 도쿄지. 진짜 오랜만에 오는 신주쿠. 그리고 저기 밥 먹을 때 니기리테. 흠. 할인한다는 거니까.
오늘만 한값이래?
큐오다케.
어, 켜요다케 한값.
하나도 못 읽겠어.
예쁘다.
와인 한 잔으로 시작. 근데 와인 진짜 약간 향도 없고, 향도 없고 약간 그렇긴 하다.
아? 그리고 너무 산미가 강해.
엔가와. 엔가 진짜 좋아. 엔가 비싸서 못 먹거든 잘. 왜 버터 맛이 나지?
그치. 어, 너무 맛있는데?
참치, 마구로,
맛있겠다. 나 그거 먹을래.
마구로 맛있어 보이네.
혼마구로. 맛있지. 근데 아까미라서 좀 아쉽긴 한데.
엄마으로 어디서 시켰어? 스페셜 오더에 있어? 너 이쿠라 간지지?
아니, 네, 네개 들어.
뭐야?
너무 맛있는데?
그치, 괜찮지?
もっと注文お願いします。
맛있겠다. 아, 저거 삶아시키고 싶어.
もっと言いたいでにしてほしい。
안 좋아진다 이거. 잠깐만 있어봐. 사진 좀 찍어. 왼쪽에 거. 오도로, 주도로. 어, 이거 하나 들고 가면. 아, 이. 근데 이거 나중에 편집할 때 보면 배고플 것 같아.
그치?
어.
今一組食べてるからね。
하이.
서브웨이 티켓
하이.
오랜만도 아니라서
어? 사 개월 만에 바뀐 게 뭐가 있겠어. 저번에 살려고 했던 걸 삽니다.
라벨링 서비스 처음 받아봐. 맨날 면세에서 사가지고. 귀엽네, 이렇게 보니까. 립밤 또 사러 왔습니다. 어, 맞아, 이거야.
너, 나도 사야 되는데?
뭐 립밤?
어, 아니다. 선크림.
선크림? 달라고 할게. 확실히 싸긴 싸요. 오 퍼센트 게스트 카드도 되고. 이게 쓸데없는 돈이 많이 썼다. 아, 나 루이비통 가져가.
태영이는 뭐해?
뭔데?
태영이를
예쁘긴 하다.
와, 그래서 서울역이네.
서울역 일 따라받는 거지 뭐, 일제가.
존나 깨끗하네.
아, 나 여기 와봤어.
어디가 나마비료 백구십구 엔이야. 아, 그래? 나 처음이야. 여기를 갈 것 같은데.
다시 시작해. 어떡해.
어머. 자?
어, 브이로그, 브이로그.
놀이가?
일 차에서도 이 차에서 그래도 좀 더 냈어.
아, 일 차에서. 아, 그래? 그럼 됐어.
파울로가 들어갔어.
지금 말고.
지금은
어! 어, 지금 지금 확 미켈라, 미켈라니 발렌티노 갔어.
이번에 미, 어, 발렌티노 이번에 구찌
아,
아, 구찌 디자이너.
구찌에 갔어.
미켈라니 발렌티노 갔어.
괜찮다. 초코바게면. 아, 아야.